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프로젝트 학습 PBL. 그렇다면 한국은 가능할까요? 교육열이 높다는 대구 수성구에 위치한 중앙중고등학교입니다.
자기 의견에 완벽하게 뒷받침해주나? 그러지 못한다.
강의식 수업에 익숙한 학생들과 선생님. 제작진은 교장 선생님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한 학기 동안 PBL 수업을 진행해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감히 예측하건대 PBL 수업을 했을 때 학교 성적이 떨어진다 이런 우려가 없다고 생각되고, 학습에 대한 기쁨과 또 학습이 주는 어떤 효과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본격적인 PBL 수업을 앞두고 교사 연수가 시행됐습니다. 선생님들에게도 PBL은 너무나 낯선 학습 방법인데요. 흥미로운 수업 방식에 선생님들의 얼굴에도 웃음이 떠나질 않습니다. 하지만 처음 해보는 프로젝트 수업이 교사들에겐 부담감입니다.
학생들이 잘 따라올 수 있을지, 그리고 제가 계획하고 있는 PBL 수업이 학생들에게 잘 표현될 수 있을지.
정작 애들한테, 학생들한테 전달해야 될 내용이 혹시나 빠지지 않을까, 그게 걱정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학생들한테 내가 PBL을 해가지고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나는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될까?
기대감과 두려움을 안고 드디어 PBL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1학년 일반 학생들이 무언가를 만드느라 여념이 없는데요. 선생님은 보라색 망토까지 둘렀습니다. 미술 시간인가 싶지만 도덕 정보 수업입니다. 게다가 교실 안에 드론기까지 등장했습니다. 전문가를 초빙해 드론 비행을 선보이는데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일까요?
드론에 관련된 여러 가지 법령이라든지 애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수업이 되겠습니다.
드론과 관련된 법과 윤리를 가르치기 위해 직접 드론기까지 구매했다는 이용진 선생님. 의욕이 대단한데요. 아이들은 필기 대신 종이 드론 모형을 제작하며 드론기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나갑니다.
과연 첫 수업을 경험한 아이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보통 선생님이 그냥 저희 보고 일방적으로 가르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스스로 과제물을 해결하면서 협동심도 좀 기를 수 있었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귀찮았는데 점점 지나보다 보니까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그냥 더욱 알찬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재밌어요.
하지만 모두에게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서경이에게 PBL은 좀 막연한 모양입니다.
재밌을 것도 같았고 해보면 뭐 재밌을 것 같고 그다음 잘 모르겠어요.
우연히 역시 낯선 PBL 수업이 그리 편하지만은 않습니다.
떨리기도 떨리고 불안함, 뭐 애들이 못해서 원망하면 어떡하냐고 생각한 그런 느낌 들었어요.
처음에 PBL 수업이 뭔지 몰라가지고 당황스러웠어요.
이렇게 희비가 교차한 PBL 첫 수업이 지나고 한 달 후 다시 중앙중학교를 찾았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 호랑이 선생님으로 소문난 곽호성 수학 선생님의 수업 시간입니다.
약간 저거 좀 성격이 강한 편이라서 윽박 지르는 스타일이고, 그런데 그때는 애들이 뭐 제가 뭐라 하면 애들 인상도 쓰고 웃음이 잘 없거든요.
그런데 수학 시간이 달라졌습니다. 주입식 강의에서 벗어나 프로젝트 수업을 하면서 교실에 활기가 생겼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학생들한테 어떤 문제를 던져줄 것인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문제를 이제 수학과 연관시켜야 되고, 그냥 단순히 수학만 있는 것보다 실생활에 여러 가지 문제점, 학교 폭력이라든지 다문화라든지 그런 거 연결시켜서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 문제를 제가 만들긴 만들었습니다. 전학 온 학생이 있다. 생긴 것 때문에 애들한테 많이 따돌림을 받는다. 이 학생이 이제 인위적으로 수학 시간에 tessellation 하는 시간에 되게 즐거워했다. 이 학생을 기쁘게 해주죠.
팀원들끼리 협동해 tessellation 프로젝트를 진행하도록 했는데요. 아이들은 도형도 배우고 배려에 대한 마음도 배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교탁을 벗어나지 않았던 선생님이 아이들과 가까워졌습니다.
근데 왜 삐뚤노?
뭐 어때요?
아, 뭐 인생, 아유.
인생은 그런 겁니다.
야, 서경이 정말 집중해서 잘하고 있어요. 맨날 서경이한테 화만 내는데, 맞죠?
결국은
아이들의 수업 태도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래, 한 3시간 동안 했지 싶은데. 석영이 같은 경우는 되게 웃음이 많거든요. 웃음이 많고 적극적이고. 근데 수학 시간에 제가 앞에 나와서 수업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 방해가 돼요. 제가 또 터치를 하거든요. 벌을 줄 때도 있고, 석영이 같은 경우는 울기도 했었고 마음도 많이 아파했었는데, 아까 보니까 석영이 뭐 웃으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기가 뭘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냥 판서식 수업에서는 그렇게 많이 부딪히면서 이렇게 애들하고 교감을 느낄 수는 없거든요. 근데 이 PBL 수업을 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아, 내 생각이 잘못했구나, 저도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마음껏 자신의 생각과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열린 공간이 바로 학교여야 합니다.
김 실장 이리 와 하고 여기도.
학습의 동기를 만들어주는 PBL 수업은 교사와 학생 간의 신뢰가 있을 때 그 빛을 발합니다.
자, 됐. 한 번 더, 하나 더, 하나 둘.
PBL 수업에 도전했던 대구중앙중학교. 과연 학교와 아이들은 수업 60일째를 맞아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게 뭐였습니까? 선거송과 UCC 제작하기였습니다. 맞지?
지난 몇 주 동안 아이들은 선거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두 팀으로 나누어 선거송과 홍보 영상까지 직접 제작했죠.
저는 솔직히 애들이 그만한 능력을 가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참 많이 하게 됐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애들이 많은 결과물들을 내어놓더라고요.
자신들이 만든 영상을 보니 뿌듯한 모양인데요. 두 달 사이 아이들의 표정이 무척 밝아졌습니다. 국어 선생님도 함께 수업 진행을 하는데요.
활동해 볼 건데요. 선생님이 포스트잇을 나눠줄 겁니다. 자, 포스트잇에 각각 상대방의 공약을 반박할 수 있는 증거, 논거를 찾아서요. 인터넷을 검색해도 됩니다. 포스트잇으로 가능한 많이 찾아서 붙여보세요.
상대방 공약에 대해 반박할 근거들을 찾아보는 시간. 의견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아이들 모두가 수업에 적극적인데요.
야, 동민이 휴지 얼마 정도 필요해야 되지? 화장실 하나에 9갑, 2층은 여자 화장실까지 있으니까 최소 150에서 200이잖아. 최소 150에서 200 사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니 논리적 아이디어들이 샘솟습니다. 그룹으로 활동하는 수업은 서로 소통하며 협력하는 훈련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데요. 이번 프로젝트를 거치면서 유난히 수업에 적극적인 아이가 있습니다. 바로 동민이입니다.
주로 옆에는 동민이가 있어서 동민이가 계속 이렇게 말을 해줬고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동민이는 PBL 수업 첫날 제대로 적응하지 못한 아이였습니다.
처음에 PBL 수업이 뭔지 몰라가지고 당황스러웠어요.
그런데 두 달간의 PBL 수업이 진행되면서 동민이의 수업 태도는 180도 달라졌습니다. 무엇이든 앞장서서 과제를 해결해 나갔습니다.
학교에 오기 싫었어요. 많이 지루하기도 하고 항상 갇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했는데 지금은 학교에 빨리 와가지고 하루가 지나가면 좋겠고 항상 열려 있는 것 같아요. 매 시간이 기다려져요.
동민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업할 때 많이 자던 애였거든요. 그리고 말도 많이 안 하고 아니면 진짜 수업 시간에 떠들 정도로 막 그랬었는데, 그거를 이번에는 지한이 옆에서 오늘도 그렇고 어제 UCC 만들 때도 혼자 남아갖고 지한이랑 둘이 남아서 저 그것도 막 찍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려는 모습을 제가 보고 새롭게 본 것 같습니다.
배우는 과정의 즐거움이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는 순간 공부는 더 이상 지루한 것이 아닙니다. 분명 PBL은 교실을 새롭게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입시 위주의 대한민국 교육체제에서 과연 얼마나 실효성을 거둘 수 있을까요?
대한민국 어느 쌤이 그게 안 좋다라는 걸, 아니, 좋다라는 걸 모르는 쌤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지금 현 체제에서는, 교육 체제에서는 그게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애들을 얼마나 좋은 대학교를 많이 가느냐, 아니면 저희 중학교에서 얼마나 좋은 특목고나 이런 데를 많이 보내느냐에 따라서 학교 서열이 매겨지는 이 상황에서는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PBL을 하려고 하니까 이 시간이 조금 주어진 시간이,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좀 짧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시간도 좀 많이 주고, 그래서 또 자유학기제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긴 한데요. 그래서 자유학기제 하면서 교사한테 조금 많은 교육과정 재구성이라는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 내가 구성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더 많았으면.
PBL 수업 도전 100일째를 맞은 대구중앙중학교. 과연 아이들에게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요? 교실에 활기가 넘칩니다. 아이들 누구나 적극적으로 수업에 임하는데요. 3개월 전과 비교해보면 참 많이 달라졌습니다.
떨리기도 해요. 떨리고 불안함, 뭐, 애들이 못해서 원망하면 어떡하냐고 생각한 그런 느낌 들었어요. 애들이랑 협동하면서 주말에 만나서 그 조숙제도 하고 하면서 하는 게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PBL 수업이 뭔지 몰라가지고 당황스러웠어요. 꿈이 생겼어요.
작가라는 꿈이 하나 더 생겼어요. 그래서 그 작가라는 내가 이야기를 잘 쓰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면은 다른 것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단 100일의 도전이었지만 PBL은 아이들에게 꿈과 공부의 재미라는 큰 변화를 경험하게 해주었습니다.